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 특별 분양에 대한 그런 분석, 두 번째 시간 앞으로도 계속 수요가 증가할 걸로 보이는 이유를 잠깐 설명드렸고, 마지막 시간엔 그렇기 때문에 특별 분양 끝나고 이제 일반 분양을 진행하기에 앞서 해야 될 것들을 좀 과거 저희 경험에 비추어서 얘기를 드리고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제 신도시의 공급이 끝나가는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마곡에도 그게 현상이 유사하게 나타났었습니다. 위례에서도 그랬고요. 분양이 끝나갈 때쯤엔 향후 분양에 떨어진 분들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주변 지역 가격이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마곡지구도 그랬던 것을 좀 살짝 설명을 드리면 2015년 8월경에 이제 분양이 완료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2015년 8월 이후에 금액이 한 단계 점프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2015년 7월에 6억 5천이었던 게 분양이 끝난 이후에 7억 1,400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다른 단지들도 보면 뭐 거의 대부분 단지가 유사한 형태를 보입니다. 거래 건수가 좀 많은 걸로 보는 게 낫겠죠. 2015년 6월엔 뭐 5억 3천이었는데 그 후에는 7억대. 거의 여기는 7단지는 인기가 많은 단지이기 때문에 그 편차가 더 크네요. 금액이 뭐 거의 없다가 하고 한두 건씩 거래가 되는데 그 거래되는 금액이 뭐 7, 8억대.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가고요. 4단지도 보는 김에 한 번 더 보면 5월엔 6억 8천이다가 8억 1천 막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미 많이 가격은 반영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한창 비수기, 코로나로 인한 비수기이기 때문에 그 현상이 그렇게 클까는 싶은데, 제 생각엔 5천에서 1억 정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미 금리가 너무 낮아지고 더 낮아질 거여서 그렇지만 이제 반대급부로 9억 이상 대출은 어렵기 때문에 그 현상이 이번에도 똑같이 일어날진 모르겠지만 9억이 안 되는 단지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분양가가 5억, 6억, 7억 정도 수준이라고 봤을 때 8억까지 지출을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땐 지금 8억 정도가 되는 게 주변에 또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많이들 아시겠지만 우림피류라든가 일성 트루엘, 마곡 푸르지오, 한솔 같은 경우는 9억대가 안 되는 가격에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마지막 거래가 7억 정도, 3천? 이거 1층이에요. 근데 좀 보셔야 되긴 한데 8억 정도, 9억이 좀 안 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8억 9천, 이건 제가 알기론 로얄인데 거래가 지금 당장 좀 멈춰 있다 보니까 9억이 안 되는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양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9억대 수준으로 올라갈 걸로 보이고요. 우림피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구축이라고 부르는데 구축 민영의 구축 단지들이 몰려 있는데 이 중에서는 한솔과 푸르지오가 좀 비싼 편이고 아너스빌, 일성이 좀 그 다음을 형성하고 있고 마지막쯤에 이제 우림피류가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이쪽에 조그만한 단지들이 이제 있는데 여기는 7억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끝난 이후에는 이쪽도 좀 가격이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쪽은 이제 가지고 있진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물을 먼저 좀 봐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마곡지구에 들어갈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면 분양된 후에 보시는 건 좀 덜 좋습니다. 분양 직후에는 모르겠지만 또 코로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도 이제 불확실성이 너무 큰 상태이긴 한데, 말씀드리자면 이쪽 단지들도 이 분양이 끝나면 이제 그나마 9단지의 처녀 세대를 보고서 마곡지구 입성을 좀 늦추셨던 분들의 실망한 분들이 이쪽으로 이제 많이 보실 거예요. 많이 보실 거여서 이쪽도 많이 보실 거고 우장산도 당연히 많이 보실 겁니다. 24평 같은 경우는 9억이 안 되고 있어서 저쪽이 이제 7억 정도라고 봤을 때 이제 1억 정도 더 주고 올 수 있는 단지들인 거죠. 물론 여기도 뭐 1층이 8억이긴 한데 우장산 힐스테이트가 안 되면 이제 또 이쪽 밑으로도 보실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화곡 푸르지오까지, 멀리는 화곡 푸르지오까지 금액대가 좀 그나마 저렴한 편이어서 많이들 보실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 단지 이제 풍선 효과가 갈 거기 때문에 미리 보셔라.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를 진행해 놓으시는 게 좋다. 사실 거면 일반 분양 끝나고 다 떨어졌네, 아쉽다 라고 생각하고서 보시면 의미가 없어요. 그때는 이미 많이들 매물을 거두고 문의가 많아진 매물을 거둡니다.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면서 조금씩 거래가 되는 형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보시는 게 좋고, 분양을 받으실 거다, 신축이 난 너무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축에 대한 분양도 좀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쪽이 방화 재개발 지역인데요. 방화 재개발이 이제 제일 빠른 게 6구역부터 시작돼서 진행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6구역인데요. 6구역이 아이파크로 이제 개발이 될 예정이고, 여기는 레버리지의 부동산 사랑방이라는 카페입니다. 그래서 방화뉴타운 그림을 야야님이 올려주셨는데, 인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단지로 구성이 되는 걸로 보이고요. 스카이라운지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의 위치를 지금 상태에서 한번 보면 엠벨리 5단지 앞쪽인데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엠벨리에서 지금은 엠벨리에서 이 단지가 마곡지구가 끝나는 느낌이 좀 명확히 드는데, 향후에는 모습이 이렇게 바뀌니까 계속 이어지는, 상암으로 치면 상암지구가 있고 이제 가재울로 이어지잖아요. 근데 가재울은 약간 떨어져 있는데 여기 이제 있어서 좀 단절되어 있는 느낌인데, 방화구역 같은 경우는 좀 이어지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조합원 분양가가 25제곱, 25평 같은 경우는 한 5억 그렇게 나온다고 봤을 때 뭐 여기는 6억에서 32평은 7억, 8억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잠깐 보면 여기 6억, 8억 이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괜찮은 편이어서 신축이 너무 좋고 좀 기다릴 수 있어 생각하는 분들은 이쪽 분양을 노려보시거나 아니면 이쪽 지역에 오랫동안 물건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의 물건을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인데, 제가 잠깐 봤는데 물건 자체도 없고 이미 그 가격이 많이 반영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화 뉴타운이 이쪽으로 계속 진행될 예정이어서 신축을 노릴 거야, 난 좀 더 기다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화 뉴타운의 분양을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신한빌라라고 해서 빌라가 있는데 이 빌라도 개발이 돼서 검색해 볼까요? 신한빌라 건축. 한번 보시면 신한빌라도 재건축이 예정되어서 59제곱미터가 5억, 84제곱미터가 7억 정도. 근데 8억까지 가겠죠? 까지 갈 걸로 보이고, 아파트도 선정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힐스테이트였나요? 여하튼 선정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곡지구 내에도 이제 다시 2단지가 여기 지금 공항 독수리 아파트랑 지금 택시 차고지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도 이제 엠벨리 마지막 분양 10-2단지로 남아있고, 그리고 원래 이쪽은 택시 차고지로 개발될 예정이었는데 이쪽도 아파트로 이제 변경돼서 분양한다는 소식이 간간히 들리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아파트로 들어올 경우에 엠벨리 16단지가 될 거예요. 16단지로 들어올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분양이 될 예정인 것들을 잠깐 봤고, 그럼 엠벨리가 아니면 어디가 있냐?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검단 쪽, 검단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검단이 이제 4억대 뭐 이렇게 분양이 되고 있으니까 이후에는 검단 분양이 좀 더 핫해질 걸로 보입니다. 왜냐면 이미 많은 지역들이 이제 거래 제한이 걸리고 있어서 분양 받아도 뭐 대출이 잘 쉽게 안 되거나 하는데, 이쪽은 아직 그렇게 막혀 있지 않아서 이후에 이제 로또, 준로또에 해당하는 그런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항상 얘기하고 있는데 들으시는 분만 <laughs> 들으셔서 저도 입이 아픕니다. 여하튼 이렇게 좀 알아봤고요. 그래서 일반 분양이 끝나기 전에 주변 지역도 한번 보시고 임장도 한번 하시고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괜찮은 매물은 좀 정리해 두셨다가 떨어지는 즉시 뭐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가계약 정도 걸어 놓으시거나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정리하고 다음 영상에선 할 얘기가 참 많은데, 용산도 저가의 아파트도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뭐 찍어주는 건 아니지만 어떤 아파트가 있는지 설명드릴 기회도 있을 것 같고요. 주식 얘기도 해야 되는데 주식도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계속 더 들어가고 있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는 10년, 20년 후를 보는 포트폴리오를 계속 짜고 있는 중이어서 현재의 그 회사에서 얻는 수익과 일부 다른 데서 얻는 수익들은 생활하는데 거의 대부분 쓰이고, 이제 대부분은 이제 10년, 20년 후를 보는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주식의 지금 가격은 다시 볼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가격이어서 잠깐 그 얘기도 그냥 끝 무렵에 뭐 저는 굉장히 프리하게 <laughs> 방송을 하니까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럼 이제 지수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S&P 500의 VIX로 많이 낮아졌네요. 최대 해서 보면 지금 VIX 지수라고 해서 공포지수라고도 하고 시장이 어느 정도 지금 불안정한 상황인가를 보는 지수인데, 2008년에 그 금융위기가 있었을 때 54.57을 찍었었습니다. 근데 지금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64까지 갔다가 이제 지금 43으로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뭐 트럼프는 코로나에 안 걸렸다고 하는데 모르겠죠. 지금 2주는 봐야 반응이 나오니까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더 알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면 먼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봤던 그런 코로나여서 이 정도까지 올라갈 건 아닌데 라고 싶었었는데 역시나 좀 많이 내려온 상황인데 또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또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저는 이 구간에서 좀 더 주식을 더 모았고요. 지금은 마이너스 10%가 안 되고 한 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불황이, 이 공포가 끝날 때쯤에는 수익률은 이 공포가, 이 불황이, 이 불안이 시작되기 전보다 더 높아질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여하튼 10년을 보고 20년을 봤을 땐 이런 공포스러운 시장이 가져오는 건 아니어서 이때는 아무래도 좀 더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뭐 당장 1, 2년 안에 뭔가 써야 될 건 아니어서 물론 어느 정도 버퍼는 계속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코스피로 봤을 때는 너무 많이 떨어졌었다고 봐서 저는 좀 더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굉장히 많이 내려간 상태여서 이런 시장이 또 올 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물론 요런 때도 있었지만, 근데 이 정도 불황으로 가려면 이제 뭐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그 세 가지 요소 중에 기업들이 부도가 나거나 하는 상황은 아니어서 물론 굉장히 힘든 상태고 일부 업종에서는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는 있지만 원래도 어려웠던 업종이어서 뭐 그 업종의 그런 흔들림이 세계, 뭐 한국 전체적으로 흔들 거다라는 생각은 아직은 하고 있진 않습니다. 소매도 조금씩은 살아나는 상황이고, 주말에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다이소에 사람 엄청 많아졌더라고요. 저번 주 대비. 전 거의 매주 가는데 아이 그 뭐 만들기 재료 같은 걸 거기서 많이 사고 있어서 매주 가는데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한두 달 정도 이랬던 걸로 봤을 때 다른 나라들도 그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 공포지수 떨어지고 소매도 어느 정도 살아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유럽이 우리나라보다 좀 더 취약한 부분은 있다고 하는데 의료 뭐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주절주절 했는데 여하튼 위기에 나오는 뉴스들은 어느 정도 걸러서 자기의 이제 가지고 있는 정보에 의한 필터로 걸러서 한 번씩 걸르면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것도 좀 같이 길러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